복종하래요.
안내자의 말에?
복종이라고 안 하고. 그 안내자 그거.
안내자가.
목소리 들려.
아, 뭐 목소리 들려? 들어가는 거.
안전수칙. 안전을 위해 관리자의 안전.
아니,
어? 관리자가
뭐야?
그냥 글로 들어가시면 돼요.
두세 명 이상 동행을 자제하라는데?
아, 그래.
아, 그래도 가야 돼요.
위험하니까.
빨리 가요. 천천히, 천천히.
내가 앞에 갈게.
옆에, 옆에, 옆에.
앞으로 가요, 앞으로.
너 내 손을 잡으라고, 이제.
빨리 가요, 빨리, 빨리. 잡아, 잡아, 손 잡고.
깜짝 놀랐잖아.
아유! 하나 더 있을걸요, 아마?
엄마!
아! 조용히 해. 앞에서.
뭐야, 뭐야.
앞에 누가 있어.
야! 어디야, 어디야?
거울, 거울.
아, 이런 거 괜찮아. 사람은 없지. 엄마 안 보여.
저 뭐야?
이거 먼저 갈래?
아니야, 빨리 가.
<laughs> 빨리 가자, 그냥. 빨리 가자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뭐야, 뭐야.
쭉쭉쭉쭉.
안 보여.
쭉 가는 것 같아.
나 진짜 안 보여. 엄마! 안 보여요. <laughs> 어머, 엄마, 안 보여. 안 보여.
아빠, 빨리 와.
나 진짜! 아무것도 안 보여, 지금. 깜짝이야.
아빠, 빨리 와.
아, 이 정도면 뭐. 어디야? 어디야, 야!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 나 무서워. 깜짝이야. 안 보여. 안 보여! 어디 갔어? 아, 어, 어디야? 안 보여, 안 보여.
어, 그래요, 어, 그래요.
아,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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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여기는 조심해. 어디야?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 어디로? 어머, 안 보여. 안 보여.
엄마! 안 보인다고. 안 보여. 어디야, 엄마? 뭐야? 안 보여. 아이. 어우, 너 내려오면 안 보여. 엄마! 야, 여기 조심해, 조심해. 뭐야? 아,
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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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, 뭐야? 아, 이제 나가요.
다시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예요? 뭐요?
아니요? 이제 나가는 거잖아.
아니, 또 한 번 가봐요, 그러면.
왜요?
왜요?
끝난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만 가요. 가요.
한 번 더 갈 수도 있잖아요, 왜요?
아니요, 나가.
아, 빨리 왜요?
아, 원래 한 번만 하는 거예요.
<laughs> 네.
오빠 나가래잖아요. 아.
자, 고생하셨습니다.